안녕하세요. 찬찬형제입니다. 오늘은 들키지 않기 귀신 삼 권 시즌 삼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자, 너 친구 형아가 주인공이죠? 아직은 칼이 진화를 안 한 모습입니다. 네, 너 친구 형아의 라이벌, 너 친구 애기. 그 다음 김남희는 둘 다 좋아하는데 마찬가지로 언제 말한 것처럼 너 친구 형아를 더 좋아해요. 그 다음 김남인과 같이 친구, 같은 친구 빨간색의 여자예요. 자, 삼 화의 제목은 어둠의 가위가위보입니다. 왜 이렇게 지었냐면요. 귀신 이름과 제목이 비슷해요. 귀신 이름이 어둠의 가위 바위 보귀거든요. 뒤에 의만 붙이면 아예 똑같아요. 귀. 자, 제목이 나오고, 자, 먼저 똥그디가 나옵니다. 자, 똥그디가 말하는 거 보겠습니다. 으, 무서워. 와! 우와! 으스스. 휘잉. 너 친구 형아 말합니다. 난 널 꼭 이길 거야. 과연 그럴까? 너 친구 애기야? 그럽니다. 흠. 흠. 학교가 끝난 소리예요. 땡땡. 너 친구 형아는 어디에 있지? 김남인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. 네, 나무에 귀신이 숨어 있습니다. 내 먹이가 나왔군. <laughs> 네, 김남인이 찾았네요. 너 친구 형아를. 아, 저기 있다. 와라. 싱, 싱. 너 친구 애기가 앗! 하고 너 친구 형아 칼이 얼마나 세면 너 친구 애기 칼이 부셔질까요? 이건 나무 귀신, 나무에 숨어있는 귀신이의 손이에요. 근데 색깔이 이제 또 달라져요. 너 친구 형아가 내가 이겼군. 뭐, 뭐야? 김남인이 너 친구 형아를 찾으러 달려가는데 갑자기 무슨 바람이 와서 뭐지? 하고 깜짝 놀라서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어둠의 가위가위보 귀신이 나왔어요. 하하하하, 너희는 끝장이야. <laughs> 빨간색의 여자, 귀, 귀신이 뭐? 어, 어.
너 친구 형아가 활모드를 했어요. 아! 확, 확 활에 박혔어요. 으악! 펑! 겨우 이 정도냐? 으악! 칼이 이렇게 날아가면서 탁 하고 학교에 꽂혔습니다. 자, 김남인과 빨간색 여자가 놀라면서 너 친구 형아! 앗! 자, 김남인이 말합니다. 마스터볼 합체! 김남인이 설왕 이 대기 전편, 빨간색 여자가 시즌 일 일 편 고스 둘이 합체해서 클래스가 됩니다. 자, 어둠의 가위가위보기가 말합니다. 겨우 귀신 주제? 캬. 너 친구 형아 귀신 주제에 어둠의 가위가위보기가 귀신 주제에 했을 때 너 친구 형아가 어? 이때가 기회였나봐요. 그래서 활을 발사했습니다. 응? 으악! 난 죽었어. 가위가위보기가 이제 자기가 패배를 했나봐요. 펑! 자, 너 친구 애기가 너 김남인을 뺏겼나봐요. 고마워, 그 귀신을 이겨줘서. 아니야, 너 덕분에요. 덕분에였어. 흠, 뺏겨서 심술이 난 너 친구 애기입니다. 자, 오늘 가위가위보 귀신의 진짜의 이름은 스타터예요. 자, 그 다음 여기 고양이가 스타터에 대해 알려줄 거예요. 근데 알려주는 건 여 장면밖에 없어요. 자, 스타터의 캐릭터 모습, 귀신 모습, 캐릭터 모습, 귀신 모습, 네, 클래스죠. 고양이의 똑같은 얼굴 두 개가 나옵니다. 자, 삼 화가 어둠의 가위가위보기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사 화에서 만나요. 안녕.